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종목 검색의 기능 중의 하나인 전략 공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략 공유를 위해 필요한 필명 등록 방법과 전략 개인 공유 및 받은 전략을 내 전략으로 옮기는 방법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필명 등록 방법입니다. 이 작업은 종목 검색을 사용할 때 한 번만 진행하면 되고 만들어진 필명으로 전략 공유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필명 등록을 위해 종목 검색 화면이 뜨면 상단 다섯 개 메뉴 모든 페이지에서 필명을 등록할 수 있고 각 페이지 우측 상단에 필명 관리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략조회 메뉴를 선택하고 오른쪽 상단에 필명 관리 버튼을 누릅니다. 필명 관리 화면이 뜨면 사용할 필명 및 자기소개를 입력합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저장 확인 창이 뜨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최종적으로 필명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개인 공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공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전략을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는 기능입니다. 단, 전략을 받는 사람 역시 필명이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전략 조회, 나의 전략을 선택 후 공유할 전략이 있는 저장 그룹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저장 리스트 중에서 공유할 전략을 선택한 후 공유 버튼을 눌러 개인 공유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개인 공유 창이 뜨게 되고 창 중간 필명 검색에 공유할 필명을 넣고 돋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검색된 필명을 누르면 공유하기 버튼이 활성화되고 이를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두 개의 확인창에서 확인 버튼을 차례로 눌러주면 개인 공유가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받은 전략 확인 및 내 전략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물 받은 전략은 전략 조회, 나의 전략을 선택 후 왼쪽 메뉴 중 받은 전략을 선택하면 오른쪽 전략 리스트에서 받은 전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전략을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메뉴 중 전략 이동, 옮길 저장 그룹을 선택합니다. 지금은 급등 전략 그룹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선택 즉시 받은 전략 리스트에 선택된 전략은 사라지게 되고 왼쪽 메뉴에서 전략이 이동된 저장 그룹 선택하게 되면 오른쪽 전략 리스트에 전략이 내 전략으로 이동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략 공유 중 필명 생성, 개인 공유, 받은 전략 확인 및 내 전략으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외에도 내가 가진 전략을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 전체 공개 기능, 그룹을 만들어 그룹 멤버끼리 공유하는 그룹 공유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는 상단 메뉴 탭에서 주요 기능을 선택 후 왼쪽 메뉴 리스트 전략 공유에서 좀 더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